가장 쉽게 가르치는 프로. 용아저씨.
안녕하세요. 오늘도 용아저씨입니다. 자, 오늘은요, 시니어 골퍼에 맞는 스윙은 과연 뭘까? 자, 여러 가지 타법이 있는데요. 또 그 중에 하나, 자, 하나를 또 소개하겠습니다. 자, 시니어 골퍼는요, 일단은 몸이 말을 안 듣잖아요. 몸이 말을 안 들어요. 그리고 유연성도 네, 좋지 않습니다. 자, 허리가 아프신 분, 허리가 아파가지고 네, 스윙을 제대로 못 하시는 분. 자, 그 다음에 클럽을 뒤로 이렇게 넘겨서 이게 땅에 닿아야 되는데 땅에 닿지 않죠. 저 이렇게 땅에 닿지 않죠. 예, 이, 원래는 이렇게 닿아야 됩니다. 클럽이 닿아야 되는데 땅에 안 닿잖아요. 아무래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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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야. 이렇게 유연성이 없는 분, 이 스윙을 하셔야 돼요. 자, 이 스윙의 이름은 빼빼로 스윙입니다. 빼빼로. 빼빼로가 똑바로 돼 있잖아요. 그죠? 똑바로 돼 있는 이 빼빼로 스윙을 하셔야 돼요. 빼빼로 스윙. 네, 이 빼빼로 스윙을 해야지. 이 몸을 막 이렇게 써가지고 프로들처럼 막 이렇게 몸을 써가지고 막 몸이 이렇게 휘어지고 이런 것은 사실상 힘들잖아요. 그죠? 현실을 직시해야 됩니다. 자, 슬픈 사연이지만 현실을 직시해야 돼요. 그래서 자, 제가 편안하게 공을 한번 쳐볼게요. 보통 이제 프로들이 내 공을 이렇게 치죠. 프로들이 이렇게 공을 칩니다. 자, 이렇게 쳐요. 네, 이렇게 공을 치는데 사실 이렇게 프로같이 따라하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시니어 골퍼는 시니어 골프에 맞는 네, 그런 스윙을 해야 됩니다. 자, 그것이 뭐냐? 빼빼로 스윙이에요. 빼빼로 스윙. 자, 그러면 그 빼빼로 스윙은 뭔지, 자, 거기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게요. 자, 빼빼로 스윙은요, 자, 전봇대 같이 어드레스부터 바로 이렇게 똑바로 섭니다. 어드레스를 뭐 이렇게 눕고 이런 거 안 해요. 자, 빼빼로 스윙은 똑바로 섭니다. 자, 그 다음에 백스윙이 이렇게 올라갔어요. 올라간 상태에서 몸을 또 이렇게 리딩을 하거나 허리를 막 집어넣거나 이런 거 하면 안 되죠. 네, 지금 허리가 아프시잖아요. 네, 유연성도 지금 클럽, 클럽이 땅에 안 닿죠. 클럽이 땅에 닿아야 되는데 유연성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몸을 막 이렇게 쓰면서 공을 친다? 그러면 누가 기다리고 있죠? 오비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비가. 네, 그래서 빼빼로 스윙은 아주 몸의, 몸의 회전을 최소화하고 그 다음에 효과는 극대화시키는 네, 그런 스윙이죠. 자, 먼저 해볼게요. 어드레스를 똑바로 씁니다. 똑바로 이렇게 편안하게. 자, 체중은 오 대 오, 어깨는 평행. 자, 이렇게 똑바로 섰어요. 자, 그 다음에 백스윙을 할 때 뭐 이렇게 막 어깨를 돌리고 이런 거 안 합니다. 그냥 편안하게 여기는 삼각형을 위에다 이렇게 올려놔요. 올려놓을 때 기본적으로 어깨가 이렇게 돌아오잖아요. 그죠? 누구나 다 사십 퍼센트 정도까지의 유연성이 있습니다. 네, 전혀 로봇 같이 전혀 가만히 있을 수는 없죠. 사람은 아무리 시니어 골퍼지만 네, 사십 퍼센트 정도의 회전은 누구나 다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사십 퍼센트의 스윙이 됩니다. 이렇게.
자, 요렇게 간 다음에는 그 다음에 손을 조금 올려 주셔야 돼요. 어차피 몸이 할 일은 이제 끝났어요. 몸은 더 이상 못 옵니다. 네, 몸이 더 이상 오면 이 허리가 가만히 있지 않아요. 그래서 몸은 여기까지 사십 퍼센트 오면 끝났고, 그 다음에 손을 높이 주셔야 돼요. 손을 손을 들어줍니다. 그래서 모자란 부분을 손이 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손이 간 다음에는 내려올 때 허리를 막 이렇게 리딩하지 마시고요. 그냥 클럽을 다시 원위치로다가, 예, 원위치로 내려와서 이렇게 차렷을 하시는 거예요. 원위치로 내려와서 차렷. 그러면서 클럽이 지나갑니다. 이렇게. 네, 지나가게 만들어요. 제가 클럽이 지나가는 데까지만 제가 스윙을 해볼게요. 자, 빼빼로, 예, 어드레스를 해가지고 클럽이 딱 지나가는 데까지 이렇게. 지금 지나갔죠? 지금 잘 지나갔잖아요. 그죠? 이렇게 지나간 다음에는 그냥 따라가서 쓰시면 돼요. 이렇게. 자, 그러면 제가 몸이 빼빼로가 됐죠. 자, 보세요. 자, 올려서 원위치로 돌아와 가지고 공을 쳐서 공이 날아가는 순간까지 갔어요. 자, 이렇게 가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몸이 따라가서 딱 씁니다. 그러면 이렇게 빼빼로가 됐죠. 똑바로. 빼빼로가 됐잖아요. 똑바로. 자, 다시 한번 빼빼로 스윙을 해볼게요. 똑바로 서가지고 싹 들을 때 몸은 사십 퍼센트 정도 오면 거기서 끝내고, 그 다음에 손을 더 갑니다. 손이, 마지막 손이. 손이 남아있는 육십 퍼센트를 가요. 그래서 백을 갔어요. 이거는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시니어 골퍼도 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다운스윙을 할 때 허리를 집어넣고 이 곡선을 휘지 않고요. 우리가 허리를 집어넣어 가지고 곡선을 휘면 이렇게 C자가 되죠. 네, 비타민 C 스윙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냥 똑바로 쓴 상태에서 그냥 회전만 돌리면 몸이 똑바로 서 있는 빼빼로 스윙이 되는 거예요. 자, 나는 비타민 C 스윙을 하지 마시고 그냥 돌아와서 네, 빼빼로 스윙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몸을 똑바로 돌아, 똑바로 서서 돌아오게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채가 다 지나갔죠. 그 다음에 몸이 나중에 그냥 따라가 가지고 똑바로 딱 서서 피니시를 하시면 되죠. 자, 볼게요. 똑바로 치고 따라가서 똑바로 서고 요렇게. 그러면 공이 어디 가고 있죠? 가운데 가고 있잖아요. 딴 데 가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내가 허리를 막 여기서 집어넣어 가지고 이렇게 휘는 비타민 C 스윙을 해볼게요. 자, 비타민 C 스윙을 하면 비타민 C, 자, 이렇게 하면 이거 보세요. 막 아이고 허리야, 에, 막 허리도 아프고 공도 막 너무 뜨고 공이 막 오른쪽으로 슬라이스 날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비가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치고 나시면 막 허리 아프셔가지고 그 다음날 또 파스 사서 붙이셔야 돼요. 그래서 이 시니어 골퍼는, 자, 내가 시니어지만 거리는 남들보다 많이 가야죠. 적게 가시면 안 됩니다. 많이 가는 그런 스윙을 하는 거지, 자, 스윙을 간단하게 해가지고 거리도 대충 보내세요, 이게 아닙니다.
스윙은 간단한데 거리는 남들보다 두 배 가는 이 빼빼로 스윙을 꼭 하셔야 돼요. 자, 프로들은 비타민 C 스윙을 합니다. 프로들은 비타민 C 스윙을 해요. 이렇게. 자, 이건 왜 그러냐면 프로는 여러 가지 샷을 쳐야 됩니다. 하이볼도 쳐야 되고 로우볼도 쳐야 되고 페이드도 쳐야 되고 드로우도 쳐야 되고 여러 가지 다양한 기술을 하는데 시니어 골퍼가 필드에 가서 다양한, 예, 그런 스윙을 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똑바로만 치면서 멀리 가면 되죠. 네, 그래서 시니어 골퍼는 네, 백스윙을 해가지고 허리를 막 집어넣으면서 몸을 이렇게 휘는 이런 비타민 C 스윙을 했다가는 네, 막 상처받습니다. <laughs> 네, 상처받아요. 그래서 빼빼로 스윙을 하셔야 돼요. 빼빼로 스윙은 아, 간단하죠. 몸이 똑바로 쓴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서서 돌렸어요. 그럼 몸은 사십 퍼센트 정도 온다 그랬죠. 거기서 끝내세요. 더 막 이렇게 안 갑니다. 이렇게 갔다가는 자, 허리 큰일 나죠. 그래서 여기까지 딱 오면 끝났어요. 나머지 이 손을, 손을 들으세요. 손을. 손을 들어서 나머지 육십 퍼센트 갑니다. 그래서 백 퍼센트가 됐죠. 자, 허리를 막 이렇게 넣지 않아요. 허리를 넣지 않습니다. 그냥 서 있는 자세에서 그냥 원위치로 돌아와요. 이렇게 원위치로 돌아와서 클럽을 먼저 가게 만듭니다. 이렇게 갔을 때도 몸이 똑바로 서 있죠. 이렇게 간 다음에는 따라가 가지고 이렇게 쓰면은 자, 빼빼로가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지금 빼빼로가 됐죠. 똑바로잖아요. 그죠? 자, 그렇게 한번 쳐볼게요. 아, 좋죠. 지금 잘 날아갔어요. 제가 지금 빼빼로가 돼 있지 않나요? 똑바로. 네, 십일월 일일 날 이 빼빼로 데이 때 이 스윙을 하지 마시고요. <laughs> 네, 평상시에 요렇게 빼빼로 스윙을 하시면 공이 신기할 정도로 야, 이런 게 있었네 할 정도로 공이 똑바로 갑니다. 자, 리마인드 할게요. 자, 시니어 골퍼는 네, 몸을 크게 움직여서 치다 보면 오히려 거리가 안 나가요. 몸을 최소화시키고 거리는 다 나가는 스윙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프로들처럼 몸을 이렇게 휘면서 많이 집어넣으면서 이렇게 눕는 이런 비타민 C 스윙은 여러분들이 하기가 굉장히 어려우세요. 시니어 골퍼는 편안하게 서가지고 쓴 상태에서 회전을 주고 다시 원위치로 돌아오고 클럽이 다 지나간 다음에 나중에, 나중에 따라가서 이렇게 딱 서는 요런 빼빼로 스윙을 하셔야 돼요. 자, 여러분들이 보셨죠? 비타민 C 스윙보다 빼빼로 스윙이 지금 더 나갔어요. <laughs> 네, 더 멀리 갔습니다. 자, 이렇게 내가 배터리를 많이 쓰지 않고 갈 수 있는 이런 빼빼로 스윙은 제가 시니어 골퍼에게 적극 적극 추천합니다. 그러면 아마 놀랄 일이 벌어지실 거예요.